자, 오늘은 엄마랑 여기를 볼펜으로 쏙 집어넣는 거야. 근데 잘해야 돼. 자, 엄마 하는 거 봐봐. 어? 손이 빡빡 넣었어. 해봐. 또 옷은 아니 고기 살 거야? 자, 잠깐만 도와줄게. 와, 그것도 할까?
이제 이것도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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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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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이거 안 된다. 얘는 안 된다. 자, 이걸 해볼까? 자, 소연아 꽉 잡아. 아니, 그건 안 되겠어. 샤프는 안 되는 것 같아. 자, 이것 봐. 어? 이렇게 찔렀는데 이렇게 볼펜선도.
네.
잠깐만. 오케이. 쑥 집어넣어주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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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옳지? 정말 잘했어요.
<laughs> 고마워.
자, 또. 더, 더 깊이 넣어주세요. 쑥, 쑥. 그렇지. 우와, 이것 봐. 물을 꽉 넣으니까 물이 안 새.
<laughs>
또, 여기 해볼까, 여기? 더, 더 깊이요. 소연이 언니, 더 세게. 와. 잘못해서 너무 깊이 넣었어. 빨리 하자. 끝내자. 아! <laughs> 볼펜 꼭지가 손잡이가 들어서 발닦아요.
엄마들, 엄마들.
<laughs> 엄마도, 엄마도, 엄마도. <laughs> 이모, 이제 아유, 안 되겠어요. 이거 발 닦으세요. 이거. <laughs> 이거 안 되겠는데, 이거.
아니.
오. <laughs> 요 꼭지가 들어가서 그래. 여기까지는 괜찮았는데, 우와, 소연이. <laughs> 야, 소연이. 아, 세워서, 세워서.
엄마 나와줘.
아, 그래, 안 나왔어. 잘했어. 또, 쏙 집어넣는, 이거 키고서 들어가는 거야, 이거.
이거
이거 볼펜. 키고서. 이제 해보자. 쏙, 쏙, 쏙. 잘했어. 이제 그만, 그만.
이제 이거.
그래. 그거는 이제 옆으로 이렇게 넣어볼까, 소연아? 옆으로 사선으로. 무서워. 자, 소연아, 여기 이렇게 넣자. 또 이거 또 들어갔어. 또 들어갔어, 꼭지가. 아, 꼭지 들어갔어. <laughs> 아. 줄줄줄줄줄줄줄. 우와! <laughs> 야! 샤워할까? 슈! 샤워하자. 슈! <laughs> 우와! 샤워했어요? 샤워했어요? 발 닦아줘?
팔, 팔.
알았어. 발 해줄게. 잠깐만 기다리세요. 어이구. 어? 여기까지만 해놨어. 자, 그리고 이거. 자, 손 조심. 손 조심. 자. 야, 쉬야, 쉬.
<laughs> 소연아, 이거 봐. 이거 어떻게 줘, 소연아. 와, 잘했어. 이거를 꼭 쓰지 않았어. 소연아, 어머머. 이모한테 내. <laughs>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물이 있어. 주전자는 또 나왔어. 야, 아저씨, 컴들. 아저씨, 싹대하고 있잖아. 가자. 화에다 줘. 소연아, 소연아, 화분에다가 줄까? 여기다가, 여기다가. 줘보세요. 오, 잘해주는구나. 야, 와. 또 줘. 이모 도와주세요. 그러는 거야.
화초에다 줘, 화초. 화초.
화분에다. 소연아, 여기다 하지 말고 우리 물이 아까우니까 여기다가 화초에다 주자. 화초에다가 줘보세요.
여기도 주세요.
짜화에다 짜화. 저 짜화.